치매 노인의 잦은 넘어짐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기억력이 좋은 노인이라도 자주 넘어지는 경우 알츠하이머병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이 자주 넘어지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지 기능 저하, 치매로 인해 공간 인지, 균형 감각 등이 저하되어 넘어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근력 약화, 활동량 감소로 인한 근력 저하, 약물 부작용, 치매 치료제나 기저질환 약물로 인한 어지러움, 졸음 등 환경적 요인, 집 내부 위험 요소, 조명 부족 등 따라서 치매 노인의 낙상 예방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지 기능 훈련, 공간 인지, 균형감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참여, 치매 요양보호, 근력 강화 운동, 규칙적인 운동으로 근력 증진, 약물 관리, 의사와 상담하여 부작용 최소화, 안전한 환경 조성, 집 내부 위험 요소 제거, 조명 개선, 일일구와 복지부가 운영하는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를 지원해 운영할 수 있습니다.
넘어졌을 때 어떤 걸 누르라고? 어떤 걸 누르라고? 빨간 거 뭐라고 했어? 그 빨간 거. 어, 색깔은 무슨 어, 빨간 색깔. 그거 누르면 내가 소방관이 생겼는지.
결론적으로 치매 노인의 궐지 후 두려움과 좌절감을 느끼지 않도록 정기적인 방문과 응급안전안심 서비스 이용을 훈련을 통해 몸이 기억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또 물어볼게. 화장실에 누르는 거 있어? 있지? 봤지? 그거 꼭 눌러야 돼. 다시 한번 또 물어볼게. 화장실에 누르는 거 있어 없어? 있지? 봤지? 그거 꼭 눌러야 돼. 아셨죠? 응. 장모님, 넘어졌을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응?
넘어졌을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넘어졌을 때.
넘어질 때?
어, 넘, 넘어져서 못 일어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몰라가지고
모르겠어? 침대에서 넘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 침대에서 넘어졌어. 밑에 넘어졌어. 일어나 넘어졌어. 어떻게?
일어나 못 일어나.
못 일어나잖아. 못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아, 그러니까 앉아서 왔다 갔다 했다니.
앉아서 왔다 갔다 했지? 왔다 갔다 하기 전에 저기에 그 빨간 버튼 누르라 했잖아. 일일구 빨간 버튼. 금방 했는데 또 까먹었네? 아, 생각도 안 나?
생각도 안 나고.
만약에 이제 화장실로 기어서 왔어.
이제 오래 기어서
어, 그럼 화장실에 가면 또 누르는 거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봤지?
아이,
어, 다음부터는 그거 꼭 눌러요.
그래요.
어, 아이고.
고마워.